안녕하세요. 한국혁신주택입니다. 오늘 영상은 충청북도 진천에 설치한 전면박공 돌출형 농막입니다. 전면박공 돌출형은 보급형 농막인 전면박공형의 고급형 모델로서 파티오 창 부분을 전면으로 돌출시켜 내부 공간을 확장시키는 업그레이드가 적용된 농막입니다. 다락이 없는 심플하고 튼튼한 프레임에 예쁜 디자인, 경제적인 가격대와 뛰어난 단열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농막으로서의 기본기가 매우 우수하고 최근 까다로워진 농막 신고에 전혀 문제가 없는 모델로서 많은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전면박공 돌출형은 천장의 가운데 부분이 높은 박공형 프레임을 가지고 있으며 내부 공간이 넓고 공간감이 뛰어나며 시각적으로도 시원해 보이는 구조입니다. 전면은 화이트 색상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하고 출입구와 돌출 부분을 원목으로 만들어진 우드 채널로 포인트 마감하였습니다. 채광과 환기에 좋은 대형 파티오 창은 출입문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편리한 창호이며 파티오 창 양 사이드에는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진 외부 벽등을 설치했습니다. 그럼 전면 박공 돌출형 농막의 실내와 설치 과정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설치 장소는 맑은 개천이 흐르는 진천의 어느 아름다운 전원이었으며 간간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흐린 날씨였습니다. 트레일러에 실린 농막을 하차하여 기초석 위에 정확히 올려놓습니다.
각종 창호와 방충망, 화장실 슬라이딩 도어를 조립합니다. 파티오 창 양사이드에 외부 벽등을 설치합니다. 각종 도어, 창호, 어닝의 정상 작동 여부를 체크합니다. 내부는 흡음효과와 습기 조절 능력이 뛰어난 루바와 도배로 전체 마감되었으며, 채광과 환기가 잘 이루어지는 파티오 창과 여러 창호로 쾌적한 실내 공간을 유지시켜줍니다. 내부 공간을 넓히는 개선은 파티오 창 부분을 외부로 돌출시키는 방법을 사용했으며, 내부에는 벽체의 두께까지 더해져 활용도 높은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천장의 가운데 부분이 높은 박공형 프레임으로 내부 공간이 넓고 공간감이 뛰어나며 시각적으로도 시원해 보이는 구조입니다. 천장에는 슬림형 엘이디 조명을 설치하고 난방은 관리가 수월한 탄소필름 난방, 바닥은 강화마루가 기본 적용되었습니다. 고급형 모델인 전면박공 돌출형 농막은 어닝, 강화마루, 전기 쿡탑, 환풍기가 기본 적용됩니다. 주방 천장에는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기 위하여 화재 경보기를 설치했습니다. 화장실은 샤워 수전과 세면대, 좌변기, 거울 수납장, 삼십 리터 대성 셀틱 전기 온수기를 설치하여 불편함 없는 전원 농촌 생활이 가능합니다. 한국혁신주택은 뛰어난 단열 성능을 최우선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단열 성능을 위하여 한국혁신주택은 모든 이동주택에 연질 하이폼 단열재를 시공하고 있으며, 자재 구석구석 부풀어 오르면서 채워지는 연질 하이폼은 뛰어난 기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밀성은 결로와 곰팡이가 발생하지 않으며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단열 성능이 우수합니다. 한국혁신주택은 천장, 벽체, 바닥 하부까지 연질 하이폼 단열재를 시공하여 완벽한 단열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천에 설치한 전면박공 돌출형 모델을 살펴보셨습니다. 고급형 모델인 전면박공 돌출형은 전면 일부분을 돌출시켜 내부 공간을 확장시키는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었으며, 예쁜 디자인과 심플하고 튼튼한 프레임, 합리적인 가격대와 뛰어난 단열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막으로서의 뛰어난 기본기와 수월한 농막 신고까지 가능한 고급형 모델을 찾으신다면 전면박공 돌출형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한국혁신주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